풍기 선생님 오셔서 손주 윤우 바지를 할 거예요. 사 세인데 어, 네 살인데 다섯 살 애가 커서 다섯, 여섯 살 정도 크기로 할 거예요. 치수 지금 추석빔으로 바지를 해, 해드리려면 전통 바지에서 약간 가미된 생활복 바지를 할 건데, 제일 먼저 미디를 할 때는 요거는 고무줄 넣는 바지고 요소까지 할 때는 사분의 엉덩이 플러스 오 센티미터 하면 돼요. 미디를 해요. 미디. 미디를 해서 이십을 잡았고요. 그러면 기장은 오십육 센티미터를 할 거고 엉덩이 둘레는 육십 센티미터로 잡을 거예요. 그리고 품은 엉덩이, 여기 품도 동일하게 사분의 엉덩이 플러스 오 센티미터 해서 전체가 여기 나오는 요 부분은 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와서 전체를 이 등분 하면 돼요. 전체. 자, 전체를 이 등분해서 중심을 잡고요. 그 다음 여기서 일 점 오 센티미터를 잘라버리고 뒷판에다가 플러스 해주면 이렇게 고무줄을 했을 때 예뻐요. 그러면 이 부분을 했을 때 통으로 해서 잡아서 애들이 편안하게 해줄 거예요. 그렇게 해서 이 전체가 했을 때 바지를 할 때 여기 오 센티미터 빼고 요 부분 받고 요 부분 받고 시작을 할 거예요. 그러면 바지 하기도 좋아요. 그 다음 저고리를, 저고리는 전통복 바지를 할 거예요. 자, 쌤 요거 조금만 빼주시고 전통 저고리를 할 건데 화장은 사십사 센티미터, 사십 요게 목점에서 사십사 센티미터를 하고 진동은 십오 센티미터를 할 거예요. 부리는 십오 센티미터를 삼 등분 해서 이 등분 정도 되도록 해서 그 다음 옆에는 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도록 해서 전통복으로 해서 요런 모양을 할 거예요. 요런 모양. 바지는 요렇게 저고리를 해서 오늘 완성해서 가실 거예요. 하고 싶은 사람은 대신 지하상가로 오세요.